두둥, 두둥, 영단어! 이제까지 이런 단어는 없었다. 용단어가 여러분의 단어 실력을 향상시켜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LLOW로 끝나는 단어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흥부와 놀부 이야기는 아시죠? 이번 이야기의 주인공은 제비입니다. 옛날 옛적에 제비 한 마리가 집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제비는 영어로 swallow입니다. LLOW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이사 갈 때가 됐는데 어디서 살아야 하나 고민을 하던 제비는 동료들에게 물어봅니다. Hey bro, 어디 동네가 좋을까? 동료는 fellow입니다. LLOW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따라와 짜샤, 형아가 알려줄게. 동료들은 살기 좋은 곳이 있다고 따라오라 합니다. 따라가다, follow, LLOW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열심히 따라갑니다. 동료를 따라가다 보니 얕은 물이 흐르는 개천이 있습니다. 마실 물이 가까이 있어 제비는 좋아합니다. 얕은, shallow입니다. LLOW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또한 낮은 담장에 있는 집과 높은 담장에 있는 집을 발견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느 집을 선택하실 겁니까? 저라면 낮은 담장의 집을 선택하겠습니다. 높은 집은 우리 집 쳐다보지 마, 보지 말라고 하고 말하는 집입니다. 낮은 담장의 집은 언제든지 들어와 라고 할 수 있겠죠. 집 옆에는 버드나무가 있습니다. 버드나무는 willow입니다. LLOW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버드나무는 물가에서 자랍니다. 버드나무 가지가 부드럽다는 뜻에서 부들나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버드나무를 보면 왠지 마음도 부드러워집니다. 부드러운, mellow입니다. LLOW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집 안을 보니 여름이라 더운지 흥부는 대나무로 엮은 속이 빈 베개를 베고 누워 있습니다. 속이 빈, hollow, LLOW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그럼 베개는 영어로 뭘까요? pillow, 베개입니다. LLOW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흥부가 제비에게 들어오라고 허락합니다. 허락하다, allow입니다. LLOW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새끼를 낳은 제비는 먹이를 열심히 물어다 줍니다. 이가 없는 새끼들은 먹이를 씹지 않고 삼킵니다. Swallow. 명사로 쓰일 때는 제비이고 동사로 쓰일 경우는 삼키다입니다. 모양은 똑같지만 누구랑 있냐에 따라 뜻이 달라지는 겁니다.
Be followed by 이 형태는 모의고사 도표 문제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데요. 해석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계셔서 다뤄봅니다. Follow me, 이 뜻은 나를 따라와입니다. 내가 먼저 가고 그 뒤에 여러분이 오는 것입니다. A is followed by B 라고 쓰여 있으면 A가 먼저이고 B가 다음 순서로 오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단어 암기에 도움이 되는 용단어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단어들의 뜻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야기가 떠오르시나요? 그렇다면 다음 화면에서 뜻을 기억해내 보세요. 이번에는 반대로 영어 스펠링을 떠올려 보십시오.